얼굴이나 손등에 어느새 늘어난 검버섯이나 기미를 보실 때마다 마음 한쪽이 신경 쓰이시진 않으신가요? 제가 얼마 전 친정어머니와 통화를 하는데요. 요즘 손등에 까만 반점이 갑자기 늘어서 거울을 볼 때마다 마음이 조금 씁쓸해진다 하시더라고요. 주변 지인들께 어머, 손등이 왜 이렇게 어두워졌어? 라는 말을 들을 때면 왠지 주눅도 드신다고 해요. 예전엔 그저 세월의 흔적이려니 하고 넘기셨는데 점점 어두워지는 반점을 보니 이제는 어떻게든 관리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으셨나 봅니다. 사실 검버섯이 크게 건강에 해롭진 않아도 거울을 볼 때마다 노화의 흔적을 확인하게 되는 건 누구에게나 조금 서글픈 일이지요. 뿐만 아니라 피부가 칙칙해 보여서 실제보다 더 늙어 보이는 것 같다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검버섯이나 기미를 비교적 손쉽게 관리하고 자연스럽게 개선시킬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나누려고 합니다. 직접 해보시면 아, 이 정도 노력으로도 조금씩 옅어질 수 있구나 싶으실 거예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집에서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천연요법부터 노화를 늦추는 생활습관, 그리고 뇌 건강에도 좋은 손가락 운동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정보들만 정성껏 모았으니 잠시만 눈과 귀를 집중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검버섯과 기미로 속상해하던 어머니도 반색하셨던 실천법들을 하나씩 알아볼까요? 검버섯이란 대체 뭘까요? 먼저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검버섯이란 무엇인지부터 알아봐야겠지요. 검버섯은 의학적으로 지루각화증이라고 부르는 얼굴이나 손등처럼 자외선에 많이 노출되는 부위에 쉽게 생기는 양성 종양 중 하나입니다. 육십 대 이상에서 더 흔하게 나타나지만 요즘은 야외 활동이 잦아 사십 대 이전이라도 종종 발생할 수 있어요. 물론 검버섯 자체가 우리 건강에 치명적인 위협을 주는 것은 아니지만 크기가 커지고 색이 진해지면 실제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이고 피부톤이 어두워 보인다는 점이 신경 쓰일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처음엔 작은 반점 정도여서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가 어느 날 거울을 보니 생각보다 많이 번져서 깜짝 놀라기도 하죠. 자외선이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 평소에 자외선을 많이 쬐는 분들이라면 각별히 주의해야 해요. 이제 와서 어쩌겠어, 나이 탓이지 하고 포기하기보단 가능한 한 미리 예방하고 이미 생겼다면 집에서라도 쉽게 관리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집에서 손쉽게 시도할 수 있는 천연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제부터는 특정 병원 시술 없이 우리 집에서 바로 따라할 수 있는 검버섯 기미 관리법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물론 개인차가 있고 심하거나 통증 가려움이 동반되는 경우라면 전문의 상담이 필요하지만 일반적인 색소 침착이라면 다음 방법들을 꾸준히 활용하시면 조금씩 개선될 수 있습니다. 레몬팩으로 환해지는 피부. 레몬은 비타민씨와 구연산이 풍부한 과일입니다.
비타민씨는 피부를 밝게 하고 구연산은 멜라닌 색소를 분해 배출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집에서 만드는 레몬팩은 간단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단 아래 재료부터 준비해보세요. 준비물은 레몬 한 개, 꿀 두 스푼에서 세 스푼, 밀가루 또는 요거트입니다. 먼저 깨끗하게 씻은 레몬을 반으로 자른 뒤 즙을 짭니다. 레몬즙과 꿀을 일 대일 비율로 섞어주고 걸쭉한 농도를 위해 밀가루를 넣어줍니다. 검버섯이 있는 부위 혹은 얼굴 전체에 펴 바르는데 십에서 십오 분 정도 지나면 미온수로 씻어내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으론 레몬이 산도가 높아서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은 살짝 따끔거릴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참지 마시고 바로 씻어내세요. 주 일에서 이 회 정도가 적당하며 팩 후에는 반드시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낮에 하신다면 팩 후 자외선 차단에 유의해야 합니다. 가능한 한밤에 하는 게 더 안전합니다. 이렇게 레몬팩을 해주시면 시간이 지날수록 색소 침착이 살짝씩 연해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다만 한두 번 했다고 바로 극적인 변화를 보긴 어렵고 적어도 몇 주 길게는 한두 달 이상 꾸준히 시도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녹두팩으로 묵은 각질 제거. 녹두는 한방에서도 열을 식히고 해독 작용을 한다고 알려진 재료죠. 피부에 바르는 경우에도 녹두의 풍부한 영양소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주고 기미검버섯 등 색소 침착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준비물으로 녹두가루 삼 스푼, 우유 또는 물 이 스푼, 꿀 일 스푼을 준비해주세요. 녹두가루 삼 스푼에 우유를 이 스푼 넣고 걸쭉하게 섞습니다. 꿀을 일 스푼 넣어 더 촉촉하게 만들어주세요. 깨끗이 세안한 피부나 검버섯 기미가 도드라진 부위에 펴 바릅니다. 십에서 십오 분 후 미온수로 부드럽게 씻어내면 끝. 주의사항으론 팩이 얼굴에 완전히 말라버리면 피부가 당길 수 있으니 당긴다 싶으면 미리 씻어내세요. 눈 주변이나 입 주변처럼 피부가 얇은 부위는 피하거나 아주 살살 발라야 합니다. 녹두가루의 미세한 알갱이가 묵은 각질을 제거하고 녹두 속 비타민 아미노산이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에서 이 번 꾸준히 하시면 피부톤이 전체적으로 조금 밝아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 바나나 껍질 마사지. 바나나는 맛도 영양도 풍부한 과일인데 그 껍질까지도 쓰임새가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바나나 껍질 안쪽의 흰 부분에는 비타민 A, B, C, E는 물론 구연산이 들어있어 기미나 검버섯 같은 색소 침착을 완화하는 자연 미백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를 깨끗이 씻은 뒤 알맹이는 드시고 껍질만 따로 준비해주세요. 껍질 안쪽의 흰 부분을 마사지하기 편한 크기로 잘라 검버섯 부위를 중심으로 십 분 정도 부드럽게 문질러줍니다. 중간에 색이 갈변되면 새 껍질로 교체해가며 계속 문질러주세요.
마친 뒤엔 십 분 정도 그대로 두었다가 미온수로 씻어내고 보습 크림이나 로션을 가볍게 발라 마무리합니다. 눈가처럼 얇은 부위는 특히 조심스럽게 문질러야 자극이 덜합니다. 또 이 마사지는 재료 준비가 간단하고 비용도 거의 들지 않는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꾸준히 실천해보시면 거울 볼 때 기분 좋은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검버섯이 다시 생기지 않게 하는 생활습관 및 식단. 열심히 팩과 마사지를 해서 연해진 검버섯도 관리를 소홀히 하면 어느새 또 살포시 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 생활습관부터 꼼꼼히 챙기는 게 중요해요. 피부가 건조해지면 각질층이 두꺼워지고 멜라닌 색소가 더 쉽게 침착됩니다. 그렇다 보니 아무리 팩이나 마사지를 해도 기본적인 보습이 안 되어 있으면 잠깐 좋아졌다가도 재발이 쉽죠. 매일 물을 충분히 마시고 가능한 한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실내 습도에도 신경을 써주세요. 세안 후 혹은 샤워 후에는 되도록 빨리 보습제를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삼 분 보습이라고도 하는데 물기가 완전히 마르기 전에 로션이나 크림을 살짝 덧발라주시면 피부 건조를 예방하기 쉬워요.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젊을 때처럼 피지 분비가 왕성하지 않아서 건조가 빨리 올 수 있습니다. 보습제 선택 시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글리세린 등이 포함된 제품을 고르시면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자외선은 검버섯뿐만 아니라 기미, 주근깨, 주름 등 여러 노화 증상을 악화시키는 광노화의 주범입니다. 따라서 햇빛이 강할 때는 모자나 양산, 긴 옷 착용은 물론이거니와 자외선 차단제를 꾸준히 발라주는 게 중요합니다. 에스피에프 오십 이상, 피에이 정도 되는 자외선 차단제를 고르시길 권장합니다. 아침에 한번 바르고 끝내는 경우가 많은데 가능한 사에서 오 시간 간격으로 덧발라주시고 땀을 많이 흘렸다면 다시 발라야 충분한 차단 효과를 유지할 수 있어요. 야외 활동 전후로 세안할 때도 꼼꼼히 클렌징해야 모공 속에 남은 차단제 잔여물이 피부 트러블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다음으론 검버섯 예방에 좋은 음식을 알려드릴게요. 시금치는 세계 십 대 슈퍼푸드로 꼽힐 만큼 영양소가 풍부하고 특히 엽록소와 비타민이 많아서 피부 미백과 재생에 도움을 줍니다. 시금치에 들어있는 엽산은 뇌 건강에도 좋으니 일석이조라고 할 수 있겠죠. 당근은 베타카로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 우리 피부를 활성산소로부터 보호해주고 색소 침착을 늦춰줍니다. 단맛이 은은해 섭취하기에도 부담이 적고 주스로 만들어 드시거나 찜, 볶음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호두에는 풍부한 항산화 물질과 오메가삼 지방산이 들어있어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이나 염증을 줄여줍니다. 또 호두 속 좋은 지방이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어 건조함을 예방하는 데에 도움을 준답니다. 하루 한 줌 정도 호두를 챙겨 드시면 좋습니다.
이처럼 항산화와 비타민, 그리고 우리 피부에 좋은 영양소가 들어있는 음식을 평소 식단에 자주 포함시키시면 검버섯을 비롯해 각종 색소 침착이 좀 더 늦게 올라오고 피부톤도 한결 맑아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자, 지금까지는 피부 이야기만 했는데 나이가 들수록 피부 못지않게 중요해지는 게 바로 뇌 건강입니다. 손을 자주 움직이면 뇌를 활성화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많으니 검버섯 관리만 하는 게 아니라 치매 예방도 함께 한다고 생각하시고 손가락 운동을 해보세요. 가볍게 박수를 칩니다. 손바닥이 서로 부딪히는 자극이 뇌를 깨운다고 해요. 손가락 끝끼리 톡톡 부딪혀봅니다. 왼손과 오른손 엄지가 만나도록, 검지끼리 만나도록 손끝 부분을 여러 조합으로 부딪히세요. 손등을 톡톡 두드려 줍니다. 손등은 잘 자극을 주지 않는 부위이니 이 기회에 골고루 자극해주세요. 손을 쫙 펴서 스트레칭합니다. 손가락 사이를 크게 벌려주면서 근육을 풀어주세요. 한쪽 손은 주먹을 쥐고 다른 손은 손가락을 모두 펼친 상태로 만듭니다. 주먹 쥔 손은 손가락을 하나씩 펴고 펴진 손은 손가락을 하나씩 오므립니다. 하나, 둘, 셋, 넷 소리를 내며 박자에 맞춰 십 회에서 이십 회 정도 반복하세요. 한 번 끝날 때마다 왼손과 오른손을 바꿔가며 같은 동작을 계속하면 양손 협응력이 더욱 좋아집니다. 이런 간단한 운동이지만 손가락 말초신경이 자극되면서 뇌혈류가 개선되고 손의 근력이나 유연성도 함께 길러진다고 하니 티비 보시면서나 잠깐 쉬실 때 조금씩 해보시면 좋습니다. 지금까지 검버섯이나 기미 같은 색소 침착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집에서 간단히 관리할 수 있는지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이미 검버섯이 크게 자리 잡았거나 다른 피부 질환이 의심된다면 망설이지 말고 병원에서 상담받으시는 게 안전합니다. 또 천연팩이라도 개인에 따라 자극이 있을 수 있으니 피부가 이상하다 싶은 느낌이 들면 즉시 중단하시고 전문의의 조언을 구하세요. 제 지인이신 박모 어머님은 육십 대 후반에 갑자기 손등에 진한 검버섯이 올라오면서 고민이 많으셨다고 해요. 처음엔 어차피 나이 드니까 생기는 거지 뭐 하셨다가 지인분들이 자꾸 손등이 왜 이렇게 검었냐 하고 물으니 점점 신경이 쓰이셨던 거죠. 결국 병원에 갈까도 생각해 보셨지만 시술비가 부담스럽기도 하고 나이가 들면 또 생기는 거 아니냐는 이야기를 듣고 그럼 병원 가도 소용이 있을까 망설여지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우연히 천연팩 이야기를 듣고 레몬팩과 바나나 껍질 마사지를 일주일에 이에서 삼 번씩 꾸준히 해보셨는데 한 달 정도 지나니 손등색이 조금씩 밝아졌다고 해요. 그분 말씀으로는 아주 다 없어지진 않았어도 적어도 눈에 띄게 지냈던 부분이 옅어지니까 기분이 참 좋아졌다고 하십니다. 물론 모든 분들이 똑같은 효과를 보긴 어렵겠지만 중요한 건 비용도 크게 들지 않고 집에서 손쉽게 해볼 수 있으니 부담이 적다는 점이에요.
특히 이런 작은 시도라도 하는 것 자체가 삶의 활력이 된다면서 박 어머님께서는 내가 늙었다고만 생각했는데 조금만 정성 들이면 그래도 좋아지는 게 있네 하고 뿌듯해 하셨다고 하네요. 단 검버섯인 줄 알았는데 혹시라도 갑자기 크기가 커지거나 모양이 울퉁불퉁하고 경계가 불분명해지는 등 이상한 변화가 보인다면 다른 색소성 병변일 수도 있으니 반드시 병원 진료가 필요합니다. 검버섯을 혼자 관리하려다 혹시라도 악성인 경우를 놓치면 큰일이니까요. 또 레이저 시술이나 냉동요법 같은 의료적 조치가 필요한 단계라면 너무 미루지 말고 적절한 시점에 치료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시기를 놓쳐서 색소가 깊어지면 더 오랜 기간, 더 많은 비용이 들 수 있으니까요. 또 자외선 차단제는 한번 바르면 하루 종일 된다라고 생각하시기 쉽지만 시간이 지나고 땀이나 피지로 지워지면 효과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따라서 화장실에 갈 때나 수분을 섭취할 때처럼 일정 간격으로 습관적으로 발라주시는 게 최선이에요. 특히 손등이나 팔목 같은 데는 건너뛰기 쉬운데 검버섯은 그런 부위에 잘 생기므로 꼼꼼히 발라주세요. 자, 이렇게 검버섯과 기미 개선법, 예방법, 그리고 뇌건강 운동까지 다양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나이는 누구나 들지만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보이는 모습과 몸 상태가 달라진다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천연팩과 같은 간단한 방법도 시간을 들여 꾸준히 하면 색소 침착 완화에 충분히 도움이 되고요. 항산화 식품과 보습, 자외선 차단 같은 기본적인 생활 습관을 실천하면 검버섯이 더 커지거나 새로 생기는 걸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무조건 포기하기엔 아직 할 수 있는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피부가 조금만 좋아져도 자신감이 생기고 뇌를 조금 더 움직여주면 기억력이 향상되고 이런 작은 행복들이 모여서 더 활기찬 노후를 만들어주는 게 아닐까요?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혹시라도 아, 나도 검버섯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이 영상 보니까 한번 해볼 만하겠다 싶은 마음이 드셨다면 그걸로 저는 충분히 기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주변 분들께도 공유해주셔서 함께 건강한 피부, 건강한 뇌 만들기에 동참하시면 좋겠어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이나 경험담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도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앞으로도 더 풍성하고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이 가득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